춘천마임축제 총감독 강영규입니다. 춘천마임축제는 해마다 5월 마지막 주 8일 동안 물, 불이라는 원초적 소재를 바탕으로 집단적 몸의 난장을 연출해 왔습니다. 2020년 4월 코로나19로 대한민국의 모든 공연예술축제는 사라졌습니다. 생과 사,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어 대구로 향했던 의료진들과 당시의 모습을 축제로 기록하고자 춘천마임축제는 1m와 2m 사이 어딘가라는 플랜 B를 준비하게 됩니다. 그러나 5월 초에 코로나가 재점화됨에 따라 32년 역사상 처음으로 축제를 취소하였습니다. 축제를 취소하면서 많은 고민을 하였습니다. 사실 축제가 취소된 것은 코로나 때만의 일은 아닙니다. 이렇게 해마다 축제가 취소된다는 것은 축제 안에 하면 안 되는 뭔가 내재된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었을까요? 또한 당시 도심 속 공원의 가치가 재조명될 때였습니다. 자연환경이 보장된 휴식은 절실했지만 공원까지 가는 길은 너무 멀고 위험했습니다. 저희 스스로 질문해 보았습니다. 과연 춘천마임축제는 공원에 가까울까요? 아니면 클럽에 가까울까요? 결국 시대는 공원 같은 축제를 요구하고 있었습니다만 우리의 축제는 클럽이었습니다. 왜 해야 하는지에 대한 정확한 메시지는 없는 채 그저 많이 모이면 장땡이라는 규모에 집착하는 측면, 먹고 마시고 노는 것이 전부인 소비 향락적인 측면, 한 번 하고 끝나는 일회적인 측면, 이러한 축제들을 왜 해야 하는지에 대한 명확한 메시지가 존재하고 그 메시지와 사람, 컨텐츠와 축제가 소비되는 것이 아니라 생산되는 힘들고 어려운 일상 속에서 같이 호흡하며 만날 수 있는 그런 축제를 만들 수는 없는 걸까요? 재난시대 새로운 축제 모델들을 구상하게 됩니다. 그러한 고민을 바탕으로 춘천의 하늘, 섬, 건물과 건물 사이, 건물의 옥상, 버려진 공간, 재래시장 등 춘천의 일상 공간을 문화예술 프로그램으로 감성적 공원을 만드는 춘천마임 백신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일상 공간이 갖고 있는 이야기와 사람들, 그들이 만들어내는 100가지 장면들을 사진과 영상으로 기록하여 비록 우린 한자리에 모일 수는 없지만 이 시대를 함께 이겨내고 있는 공동체임을 공유하고자 하였습니다. 7월 3일 드디어 축제는 시작하였고 10월 24일까지 9개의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첫 번째, 개막 빨간 장미 세레나데입니다. 회당 200명의 한정 관객으로 진행함에 따라서 인근 아파트 주민들의 참여가 불가능했고 그분들을 위해서 이삿짐 나르 때 쓰는 스카이 차량을 동원했습니다. 그 위에 버블과 바이올리니스트를 태워서 베란다로 뽑아 올렸습니다. 또한 산책로를 걷는 시민들과 걷다 공연보다 다시 걷는 워킹스로 걷다 보는 마임 등 다양한 거리두기 아이템들을 보였습니다.
지역의 hot place였으나 비대면 강의로 직격탄을 맞은 대학가 거리에서 건물과 건물 사이의 설치미술, 펍, 폐점된 숍을 임차해서 핸드메이드 숍과 one-day class를 진행했던 대학로 문화의 거리, 재래시장 및 버려진 공간을 찾아가 진행한 락앤락 프로젝트 등 도시가 소개시킨 공간을 축제의 공간으로 치환하였습니다. 오프라인에서 공연을 단순히 영상으로 송출하는 형식 대신에 온오프라인이 함께 복합되는 형식을 고민했습니다. 총 100여 아티스트의 영상을 중도라는 대자연 아래 50개의 모니터, 15개의 프로젝트로 상영하며 지역 아티스트의 몸짓이 콜라보되는 어바웃 타임 중도라는 축제를 만들었고요. 300명의 관객과 함께 그간 축제에서 진행한 모든 씬들을 현장 공연과 함께 오프라인에서 공유하고 그 모든 과정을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생중계한 불의 도시 도깨비 난장은 저희들의 고민에 대한 결과물입니다. 이렇게 7월 3일 시작한 춘천마임축제는 10월 24일까지 총 73일 76개의 공간에서 344회의 공연과 전시, 체험 워크샵을 진행했습니다. 총 317회를 대면으로 진행했습니다. 3,500명의 아티스트와 현장 인력이 참여했고 8만 9천 명이 관객이 함께하였습니다. 이러한 저희의 노력은 재난시대 무조건적 취소가 당연시되었던 예술가와 축제계에 분산과 일상화를 통해 축제는 지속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드렸고요. 코로나 블루로 힘든 시민들에게 감성적 백신을 제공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올 한 해 저희가 지출한 예산은 약 총 15억쯤 됩니다. 그만큼 벌었다는 게 자랑스러운 게 아니라 그만큼 썼다라는 게 자랑스럽습니다. 이 모든 예산은 아티스트와 현장 일꾼들에게 지출된 예산들이니까요. 저희의 이러한 축제들, 이것이 가능했던 가능 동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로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저희가 가진 지역에 대한 새로운 시각과 그를 통해 매 새롭게 부여하고 있는 축제에 대한 포지션 작업들입니다. 춘천마임축제는 봄의 도시 춘천의 전령이고자 했습니다. 봄의 생명력과 따뜻함을 전하고자 저희는 이 시대에 어떤 역할을 해야 할지에 대해서 끊임없이 물었습니다. 둘째, 민간 축제로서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진행했던 다양한 상설 사업의 힘입니다. 마임 아카데미, 상설 공연, 상설 축제 등을 진행하면서 저희는 축제 콘텐츠를 자체 직접 생산하는 창작, 제작 시스템들을 만들 수 있었고, 자원활동과 시스템 역시 연중으로 운영하면서 이러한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올해 탄력적으로 모든 공연들을 완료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러한 일상 사업을 통해 만나게 된 시민, 지방정부, 재단과의 신뢰와 믿음을 통해서 축제 개최에 대한 적극적 의지와 축제를 끝까지 진행할 수 있는 힘을 모아낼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성과를 바탕으로 현재 춘천마임축제는 내년의 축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올 한 해 우리는 아주 많은 것들을 잃어버렸습니다. 내년에는 이 잃어버린 소중한 곳들의 복원, 회복을 위해 일상축제를 계속하려고 합니다. 춘천의 봄과 여름, 가을과 겨울을 시즌별로 노래하는 시즌별 상설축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온 오프라인 서로 다른 두 가지 세계의 결합을 통해서 새로운 제3세계 하이브리드 축제의 모델들을 구현해보고자 합니다. 또한 온택트라 일컬어지는 재난시대에 작지만 따뜻한 지역의 커뮤니티들이 오히려 더 깊게 만날 수 있는 딥 테크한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지역의 공동체성이 다소나마 회복될 수 있는 그러한 한 해를 만들어가고자 합니다. 저희의 사례가 조그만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